네, 안녕하세요. 호호디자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곡선 형태의 패턴의 크기와 또 위치가 다르게 해서 여기 곡선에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외부 건축 CG를 할 때 뭐 인도나 그리고 도로나 이런 사이트 바닥 작업에 있어서 이 패턴들을 대부분 재질로 적용을 하지만 이 가까운 부분에서 좀 사실적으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모델링을 해야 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 간혹 있을 때 이게 수직 수평이고 직사각형 같은 그런 모양이라면 뭐 일일이 복사를 해서 배치를 해도 되지만 이렇게 곡선 형태가 있을 때는 그렇게 배치하기가 어렵죠. 시간과 그 다음에 노동이 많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RailClone이라는 스크립트를 사용하면 아주 편하고 또 빠르게 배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RailClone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프로 버전이 있고 라이트 버전이 있는데, 프로 버전은 뭐 말 그대로 유료 버전이고요. 라이트 버전은 무료로 얼마든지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외부 건축 CG에서는 RailClone을 사용할 때 뭐 복잡한 패턴을 모델링하는 것이 아니라면 라이트 버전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요. 라이트 버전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RailClone을 실행을 해야 되겠죠. RailClone 설치를 하면 여기 i2 소프트웨어라고 여기 카테고리가 생깁니다. 여기서 RailClone Lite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를 시켜 주시고요. 이 RailClone modify에 가보시면 하단 부분에 중간 부분 쪽에 여기 보면 Open Style Editor라고 있습니다. 이제 재질창처럼 이 RailClone을 편집할 수가 있는 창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자, 우리는 두 가지의 이 모델링 패턴을 배치하기 할 거기 때문에 이 Array 2S를 이 viewport 편집창에다가 가지고 들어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spline, 여기 이제 곡선 형태 있잖아요. 이 spline을 drag and drop해서 가지고 들어오고요. 이 spline을 object를 클릭해서 이 곡선 형태의 object를 클릭을 해주면요. 이렇게 라인 002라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이 안에만 배치를 할 거기 때문에 이 clipping area로 이렇게 라인을 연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object 두 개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 에디터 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Import Scene Selection이라고 돼서 두 가지 object가 선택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이 항목을 클릭을 해주시면 내가 선택한 이 패턴 object가 이 viewport 창에 한 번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연결하기 위해서 sequence를 가지고 오시고요. 자, sequence를 하나씩 이렇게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됐죠? 연결이 된 sequence를 viewport에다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혀 뭐 변화가 없죠. 예, 전혀 변화가 없는데 이 Array 2S1을 선택하면 이제 include라고 되어 있죠. 당연히 exclude가 아니고 include겠죠. 이 안에 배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만약 이 밖으로 배치가 되려면 include가 아닌 exclude를 선택을 해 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 extend xy size to area라고 되어 있죠. 얘를 체크를 해줍니다. 항목을 체크를 해주면 이렇게 들어와요. 근데 왜 이렇게 공간이 비어 있을까요? 예, 여기에서 자, 시퀀스를 선택하면 여기 보면 X축으로 되어 있죠. 얘를 Y축으로 바꿔줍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게 이렇게 Y축으로 반복이 돼야 되잖아요. 이 X축이 반복이 아니라 Y축으로 쌓아서 반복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Y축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작은 패턴을 지그재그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얘를 선택해 보면 얘 사이즈가, 이 가로 사이즈가 30이에요. 그러면 plane 002에서 transform 여기에서 15 정도 이렇게 이동해 주면 지그재그로 이게 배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빈 공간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이 부분은 Array 2S1을 선택하시고 expand 있죠. 여기에서 한 50% 정도 적용을 해주시면 이 빈 공간이 채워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매지가 좀 있으면 좋겠잖아요. 경계 부분이 이게 와이어를 끄게 되면요, 경계 부분이 보이지 않게 되기 때문에, 물론 재질을 다르게 줄 거라서 그런 매지가 없어도 뭐 구분은 되겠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 매지를 모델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폴리곤을 선택하고요. 여기에서 보면 bevel이라고 있어요. bevel에서 0.2 마이너스 0.2 해서 적용을 해줍니다. 이렇게 됐죠? 마찬가지로 작은 오브젝트도 폴리곤을 선택하고 얘도 bevel 0.2 마이너스 0.2 이렇게 배치 옵션을 적용해 주면요. 지금 이렇게 바로바로 적용돼서 배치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RailClone을 이용해서 이 곡선 형태의 패턴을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봤는데요. 이 생각보다 RailClone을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RailClone 보면 블로그에 정말 많은 내용들을 제가 포스팅으로 올려놨기 때문에 이 RailClone 어떻게 사용하는지 블로그를 통해서 공부를 좀 많이 해 두시면 모델링 하는데 정말 돌아서 가지 않고 빠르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꿀팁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RailClone 꼭 공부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 건축 CG를 이제 공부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외부 건축 CG는 가장 중요한 것이 모델링도 모델링이지만 리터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모델링을 잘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리터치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렌더링을 어떻게 거느냐. 뭐 모델링이야 뭐 면수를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나눠서 좀 어렵게 모델링을 할 수도 있지만, 외부 건축 CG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나 이렇게 동수가 많은 마스터 플랜 같은 거를 작업을 해야 될 때는 최대한 면을 많이 줄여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컴퓨터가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다른 인테리어 모델링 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모델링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맵으로 처리해야 되는 경우, 모델링으로 처리해야 되는 경우들을 감각적으로 내가 파악을 해서 빠르게 거기에다 대처를 해야지만 작업의 완성도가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맵 처리를 해도 되는 것들을 굳이 모델링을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그러한 부분들도 감각적으로 실무적으로 익히셔서 이거는 재질로 적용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거는 꼭 모델링 해야 되는 부분들을 선택해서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에서 보이지 않는 부분은 굳이 모델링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실무에서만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블로그를 통해서도 실무에 대해서 뭐 어느 정도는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시니까 오셔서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 뭐 수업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블로그에 보면 아래 오픈 채팅이 있습니다. 거기에 문의를 주시면 수업뿐만 아니라 외부 건축 CG에 대한 진로와 그리고 미래 전망에 대해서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날씨가 매우 더운데요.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